Bye, have a great time.
영호남간을 이동하는 사람은 평상시에도 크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철도 교통망이 세월을 거듭하면서 발전은 했으나 여전히 영호남간은 많이 부족하여 지금도 도로교통에 의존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과 경북간도 사정은 다르지 않아 철도를 간편하게 이용하기에 어려운데 과연 미래엔 크게 도움이 되는 일이 있을지 봐야겠습니다. 영호남간을 이어주는 광주 포항 간 대중교통, 그리고 목포 광주 경주 포항 간 대중교통도 살펴봅니다. 해도동 포항고속버스터미널입니다. 13시 출발하는 이 버스가 출발 6분을 남기고 플랫폼에 들어왔습니다. 평일 월요일에 13시 차는 좌석 반을 채웠습니다. 보통 평일이면 버스를 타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 걸 생각하면 좀 많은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포항고속버스터미널에서 출발하면 바로 좌회전해야 하는데 하필 지나다니는 차량들이 많아서 타이밍 잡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지금 가는 길은 중앙로이고요. 이 길은 형산교차로로 이어집니다. 원래 고속버스터미널에서 포항 IC로 가는 건 죽도 파출소 쪽으로 가는 게 지름길이긴 하는데 버스한테 인가된 경로는 다릅니다. 형산교차로에서는 직진해서 희망대로로 들어간 다음 대잠동 방향으로 갑니다. 대잠 사거리에서 직진해서 고가교로 들어갔습니다. 포항 IC로 가기 전 한 곳 들러야 하는 곳이 있으니 포항시청입니다. 대이동 우체국 앞에 있는 승차장에서 타는 사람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 이분들은 서울행 타시려나 보네요. 자, 그럼 포항고속버스터미널에서 탔던 14명 그대로 광주까지 가게 되겠습니다. 여전히 희망대로로 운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포항 IC입니다. 여기서 직진해서 그대로 고속도로로 진입합니다. 학전 IC와 포항 요금소부터 바로 나왔다가 서포항 IC, 영천휴게소, 임고 하이패스 IC, 북영천 IC, 화산 분기점 순으로 이어집니다. 참고로 포항 IC에서 동해선과 교차는 하는데 제가 탄 버스 시선에서 그 동해선은 안 보이더라고요. 포항 IC 지점에서 첫 번째 우측으로 빠지면 바로 포항역으로 가는 길이었는데 영일만 대로로만 가면 그 포항역 바로 근처로 갈 수 있답니다. 지금 이용하고 있는 이 고속도로는 대구까지 이어져 있는데 대구에서 경부고속도로와 만납니다. 서포항 IC에 다다르기 전에 잠깐 경주시 땅을 밟기도 하는데 경주 소재 IC는 이 고속도로에 없습니다. 또 비교적 잠깐뿐이지만 3차로 구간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화산분기점입니다. 앞으로 청통휴게소, 청통와촌 IC, 도동분기점 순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영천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영천시 다음에 바로 경산시를 지나가야 대구광역시가 나옵니다. 이 고속도로에서는 영천시 소재 청통와촌 IC를 통해 경산시 와촌면이나 진량읍으로 들어가는 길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산시청이나 경산역을 비롯한 곳은 오히려 대구-부산고속도로 수성 IC와 가깝습니다. 이제 도동분기점에 왔습니다. 이 분기점에서 경부고속도로와 만납니다. 광주 가는 버스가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해야 하지만 조금 있다가 광주 대구고속도로도 이용해야 합니다. 광주 대구고속도로는 옥포분기점에서 시작되는데 그 지점으로 가려면 금호분기점까지 가서 중부 내륙고속도로 지선으로 바꿔 타야 합니다. 그래서 이 버스는 경부고속도로 대전 방향으로 들어갔습니다. 금호분기점은 북대구 IC를 지나면 나오니까 거리는 가까울 겁니다. 아, 그나저나 비도 내리는데 이날 안개도 꼈습니다. 가시거리가 살짝 안 좋습니다만 뭐 운행하는 데에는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금호분기점에서 중부내륙고속도로 지선 창원 방향으로 갑니다. 옥포분기점이 창원 방향으로 가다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작년에 광주 동대구 노선 이용한 이후로 오랜만에 이 지선의 모습을 또 담게 되는데 이번에는 전면으로 보는 모습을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대구 요금소와 IC 옆을 지나고요. 도로 본선으로 운행하는 과정에서 성서 IC, 남대구 IC, 남대구 요금소, 유천 하이패스 IC, 화원 옥포 IC를 지납니다만 남대구 요금소까지는 본선과 아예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IC 중 한 곳에서 빠져나가야 한다면 처음부터 서대구 요금소를 통해 요금 정산을 받고 나가야 했습니다. 이번에 나올 곳이 성서 IC인데 우측은 벌써 체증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오후 2시 넘어서 역을 지나는데 이야, 이게 상습 정차에 같아 보이죠? 야, 주변에 뭔 일이 있는지 모르고 가면은 왜 천천히 가고 있는가를 몰랐을 것 같습니다. 한편 버스는 16시 42분 광주 도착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3시간 42분 정도 소요된다는 건데 과연 마지막까지 어떨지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대구 요금소 옆을 지납니다. 요금소 지나서 우측 차로가 본선으로 합류하고 4차로 구간으로 변합니다.
드디어 옥포 분기점입니다. 호남 지역으로 가는 가장 중요한 도로가 되는 이 광주 대구 고속도로를 지금부터 전 구간 이용하겠습니다. 2015년 전까지는 88 올림픽 고속도로로 불렸던 고속도로이자 편도 1차로 구간이 다수 있었던 고속도로죠. 예전이었으면 고속도로 치고 운행하기엔 환경이 열악했지만 지금은 개선된 도로니까 큰 불편을 겪지 않으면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육상교통에서는 달구벌과 빛고을이 이 고속도로로 한 번에 연결됩니다. 물론 다른 고속도로도 조금 병행 이용해야 하지만 달빛 간 철도 교통망이 아예 없는 현 상황에서 이 고속도로가 주는 의미는 아주 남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옥포분기점을 시작으로 논공휴게소부터 지나고 고령분기점, 동고령 IC, 고령 IC, 해인사 IC, 거창한 휴게소 순으로 이어집니다. 가다가 보니 어느덧 2015년 당시 개량 공사를 했던 구간으로 들어섰는데요. 161.6K 지점인데 옆에 바로 구도로 구간이 보입니다. 흔적을 유심히 보신 분이라면 도로폭이 뭔가 협소해 보이지 않나 싶은 생각을 했을 텐데 편도 1차로 고속도로 구간이었으니까 그랬던 거죠. 해인사 IC를 지나고 야로대교가 나왔습니다. 교량 높이가 109m를 넘기고 주탑 높이까지 하면 140m를 훌쩍 넘는 아주 높은 대교입니다. 88 올림픽 고속도로 당시 성기 대교,
성 뭐요? 이게 무슨...
<laughs> 아니 신체 일본 그거 아니고 그 대교를 통한 경로로 합천군에서 서쪽으로 경로가 나 있었는데 그 다리도 건설할 당시 대단했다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선형 자체가 불량했다 보니까 역시나 쾌적한 운행이 어려웠습니다. 정말 개량공사가 여러 바꿔놨습니다. 포항고속버스터미널에서 출발한 지 1시간 45분 경과됐습니다. 거창한 휴게소인데 이쯤에서 들어가려고 하는군요. 여기도 공사하면서 진입동선이 완전히 바뀌었는데 오르막 그 커브 한번 살벌하네요. 여기서 좀 쉬었다 갑니다.
옆에 중앙고속도 왔네요. 저게 광주 가는 버스거든요. 작년에 제가 금호고속으로 탔을 때는 지리산 휴게소를 갔단 말이죠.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가조 IC부터 통과하고 거창 IC, 함양 산삼골 동서 만남의 광장 휴게소, 함양 분기점, 함양 IC, 서함양 하이패스 IC 순으로 이어집니다. 서함양 하이패스 IC까지 도달했습니다. 여기까지 경남 소재 IC이고 이후 전북으로 넘어가서 지리산 IC, 동남원 IC, 남원 IC, 남원 휴게소, 남원 분기점 순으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동남원 IC는 개량공사하면서 새로 생긴 것이지만 남장수 IC 2자 3거리가 대체된 것이기도 한데 당시 88 올림픽 고속도로 내 유일한 평면 교차로였습니다. 경우에 따라 반대편에서 차가 안 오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교차로를 지나가야 했죠. 다른 일반 도로로 가면 교차로는 쉽게 볼 수 있긴 한데 고속도로 IC가 입체 교차로인 건 현대에 와선 상상하기도 어렵죠. 남원휴게소 지나 남원 분기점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순창 IC, 강천산 휴게소, 담양 IC, 담양 분기점만 지나면 종점부인 고서분기점입니다. 이 고속도로가 광주 땅으로 바로 들어가지 않아도 고서분기점에서 호남고속도로를 통해 바로 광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고서분기점은 전남 담양군 소재입니다.
이제 종점부 고서분기점입니다. 우측으로 전주, 광주 무능 방향으로 빠집니다. 이 다음에 바로 동광주 요금소가 나오는데 요금 정산이 먼저이고 이후에 나오는 IC는 광주 요금소가 나오기 전까지 따로 요금소 통과 없이 그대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동광주 요금소 이후 무능 IC, 동광주 IC, 용봉 IC를 지나서 서광주 IC에서 나가야 합니다. 무능 IC를 지나는 시각이 16시 26분인데요. 아직 퇴근 시간대가 아니라서 정체 걱정은 안 해도 될 듯한 시간대입니다. 이게 뭐죠? 여기서부터 정체 시작인가요? 설마 여기도 상습 정체? 이었나 했지만 거짓말같이 바로 풀렸습니다. 도착 시간 늦어질까봐 좀 그랬는데 다행입니다. 잠시 후 서광주 IC가 나왔고 여기서 나갑니다. 서광주 IC에서 나가면 운암동으로 갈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노선은 운암동 중간 하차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동광주 요금소를 통해서 들어가는 노선들 중에 운암동에서 중간 하차가 가능한 노선들 좀 있는데 혹시 이것에 익숙해져 있다면 운암동 중간 하차가 불가능하다는 점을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중외공원 입구 삼거리로 연결되어서 여기서 좌회전합니다. 다음으로 우남 사거리가 나왔는데 역시 여기서도 좌회전해줍니다. 지금 바로 유스퀘어 가는 길인데 우남 사거리에서 좌회전하면서 1번 국도로 가면 바로 그 근처로 연결됩니다. 광천 사거리입니다. 벌써 유스퀘어가 보이네요. 우회전하면서 유스퀘어 건물 건너편으로 지나갑니다. 건너편에서 보는 유스퀘어 건물인데요. 이야, 역시 저 큰 간판은 참 인상적인 것 같아요. 버스 터미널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하고 바로 다음에 나오는 또 다른 삼거리에서 한 번 더 좌회전한 후 터미널 구내로 진입합니다. 이번 시간에 광주 유스퀘어에는 16시 45분경에 내렸습니다. 이번 시간 이용한 광주 포항 직통 단일 고속버스 노선은 전차량편 포항시청을 경유하고 하루 3회 운행합니다. 우등고속만 운행해서 31,000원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광주에서는 유스퀘어 터미널 초록색 직행 19번 홈, 포항에서는 해도동 포항고속버스터미널 광주행 승차홈을 이용하거나 대이동 우체국 앞 포항시청 고속버스 간이 승차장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차량 내 단말기가 각 승차권의 이용 구간을 구분해서 검표하니 이용할 구간에 알맞게 발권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본래 광주 유스퀘어는 포항행 고속버스가 주황색 고속 4번 홈을 사용했는데 1월 1일에 이걸 옮겼죠?
광주 포항 고속버스 노선은 원래 동양고속과 하늘고속에서 운행했던 노선입니다. 영호남간을 이어주는 노선이지만 두 회사에는 영호남간 이어주는 노선이 별로 없는 만큼 이 노선이 주는 의미가 아마도 남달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금호고속이 운행하고 있는데 이렇게 변경된 과정이 있습니다. 2023년 7월 중 동양고속과 하늘고속 간 노선 운행분 맞교환으로 동대구 부산 노포 노선과 광주 포항 노선의 운행 패턴이 변경되면서 먼저 하늘고속이 철수했습니다. 2023년 당시에도 동양고속이 주축이 되는 노선 운행분 맞교환을 했는데 시외버스를 포함한 여러 노선을 맞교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양고속 단독 배차는 수개월밖에 가지 못했는데 지난 1월에 금호고속에게 매각했습니다. 2020년에 들어서 꾸준히 동양고속이 노선 교환을 포함한 노선들 정리를 진행한 것이 광주 포항 단일 노선에도 영향을 미쳤고, 이렇게 해서 동양고속의 영호남 간 노선은 전주에서 출발하는 고속 노선을 제외하면 볼 수 없게 됐습니다. 오히려 금호고속의 영호남 간 노선망이 더 확장되는 효과를 보게 됐죠. 또 광주 포항 노선은 광주 대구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노선입니다. 영호남 간 이어주는 고속도로 중 하나인데요. 2014년까지만 해도 중앙분리대도 없는 편도 1차로 구간이 꽤 있었고 최대 제한속도 80km에 급커브나 급경사 지역이 군데군데 있어 도로 운행 환경이 열악했습니다. 현대 고속도로 치고는 꽤 위험해서 고속도로 운행 중 정면 추돌을 포함한 중대사고가 여러 발생하기도 했고 이에 개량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전 구간을 중앙분리대가 있는 편도 2차로로 공사하고 그 과정에서 일부 IC 위치가 옮겨지기도 하면서 선형이 수정되기도 했습니다. 2020년대에도 편도 1차로 구간이 그대로 남았더라면 고속도로를 통해 안전하게 왕래하기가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광주 포항 고속버스 노선이 소수밖에 운행하지 않아 이용할 수 있는 시간대가 맞지 않으실 분들을 위해 다른 방법을 알아봅니다. 무난한 방법은 대구에서 환승하는 것인데요. 포항에서 동대구까지 이동 후 광주 동대구 고속버스 노선을 이용하는 겁니다. 포항 동대구 가는 시외버스가 기차보다 좀 더 많이 운행하고 있으니 이용할 수 있는 차량편이 많은 걸 원하시는 분은 버스가 좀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동대구를 경유해서 가는 것보다 돌아서 가지만 부산에서 환승해서 갈 수도 있습니다. 포항에서 부산 노포나 부산 사상까지 갔다가 광주행 버스로 갈아타는 방법입니다. 부산 쪽도 역시 버스들이 충분히 운행하고 있어서 차량 운행 횟수에 의한 부담감은 크게 없습니다. 광주 포항 고속버스 노선과는 경로가 다르고 연장격으로 운행하는 다른 시외버스 노선 목포 광주 경주 포항 노선이 있습니다. 4월 24일까지 하루 2회였다가 25일부로 3회로 증회, 광주 포항 구간 기준 우등 31,000원, 프리미엄 40,300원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속버스 노선 우등과 요금은 동일하나 경주 고속버스 터미널 경유와 포항에서 이용해야 하는 곳이 시외버스를 위한 포항터미널의 17번 홈이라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옆에 16번 홈이 원래 경기 광주 방향 플랫폼인데 지금은 포항에서 경기 광주 관계 없다고 하네요. 그래도 경기 광주가 아니라 호남 지역의 광주광역시라는 것을 알아두세요. 광주 유스퀘어에서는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고 목포는 목포 종합버스터미널 4번 게이트 쪽 광주, 경주, 포항 방면입니다. 경주 경유 관계로 직통 노선과는 반대로 광주, 포항간은 4시간 10분 이상 소요됩니다. 임시차가 편성될 시에는 광주, 경주간만 운행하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 노선도 광주 대구 고속도로 경유하는 것 같은데 촬영 당일에 제가 한 차량 확인해보니까 이 대구광역시를 지나가더라고요. 2016년 6월 1일부터 이렇게 운행하기 시작했지만 그 전신 중에는 광주 경주 간 단일 노선이 포함되어 있었고 구간 승차 조건도 걸려 있어 광주 쪽 승객은 경주까지의 구간 승차만 허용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광주 포항 구간 승차가 허용되면서 광주 포항 단일 고속버스 노선의 시간대와 맞지 않은 승객은 다른 방법 삼아 이 노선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광주 포항간은 4월 25일 이후 기준 6차례도 버스를 만나볼 수 있으나 목포나 경주는 그보다 적기 때문에 목포, 광주, 경주, 포항 노선 시간대와 맞지 않다면 환승해서 이동해야 하는데요. 무난한 방법이라면 경주에서 부산까지 갔다가 광주행 버스로 바꿔 타는 방법입니다. 부산 노포든 부산 사상이든 웬만한 노선들에서 차량편이 충분히 운행 중이기 때문에 소요시간을 감안해 부산에서 환승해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경주, 울산, 광주 순으로 환승하는 방법도 있는데 여기서는 광주, 울산 고속버스 운행 횟수가 변수로 작용합니다. 대구를 경유해서 가는 방법은 조금 좋지 않을 수 있는데요. 경주에서 동대구까지 갔다가 목포행 버스로 바꿔 탈 수 있으나 동대구에서 목포로 가는 버스는 소수만 운행해서 경우에 따라 광주에서 다시 바꿔 타야 할 수도 있습니다. 버스를 두 번 바꿔 타야 할 수도 있다는 건데 그렇게 바꿔 타신 적 있습니까? 어우, 전 감히 상상을 못하겠어요. 광주 포항간을 포함해서 고속시외버스를 통해서는 간편하게 이동이 가능한데 철도는 어떨까요? 철도는 목포, 광주, 경주, 포항간을 한 번에 이동할 수 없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무조건 갈아타야 한다는 겁니다. 목포역이나 광주 송정역에서 고속열차를 타고 최소한 오송역까지 이동하였다가 경주역이나 포항역으로 향하는 고속열차로 바꿔 타야 합니다. KTX 요금 기준으로 광주 송정 오송 구간 28,200원, 39,500원, 오송에서 포항 구간 35,000원, 49,000원, KTX 420, 255 이용 기준으로 14시 22분 출발, 17시 34분 도착, 환승대기 20분까지 포함해서 총 소요시간은 3시간 12분입니다. 시외버스에 비하면 확실히 빠른데 고속버스에 비하면 뭔가 좀 애매해 보이는 것 같죠? 다른 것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 16시 22분에 출발하는 스케줄을 확인하면 SRT 616, KTX 249를 이용할 때 오송역에서 45분 대기라고요? 충무까지 힘들게 가서 환승한다는데 45분 대기래요. 아니 그럼 3시간 41분 소요하냐? 고속버스 소요시간이랑 뭐가 다른 건데요? 어? 안해. 신경주 아니 경주역이죠. 이게 바뀐 지 한참 됐는데. 예. 경주역은 다 괜찮겠죠? 서울이나 수서에서부터 부산 간에 워낙 많은 열차가 배차돼 있으니까요. SRT 662, 359를 이용한다고 할 때, 아, 왜 이것도 40분을 넘어! 뭐 중간이 없냐, 환승 대기시간. 아이, 저는 아니 못해도 25분 이내로 일정에 환승 대기한다고 하면 좀 평탄을 치겠다 했는데 이건 어떻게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40분이면 실사고도 조금 남겠네. 어? 이렇듯 환승대기 시간 변수까지 다 감안해야 할 정도로 오송역과 같은 곳에서 환승하면서 이동해야 하는 철도는 현재 영호남간을 이어주는 철도 노선망이 부실한 것에서 비롯됩니다. 2024년 4월 현재도 경전선이 전부이고 그나마도 순천에서 부전간 무궁화호 3회나 목포 부전간 무궁화호 1회가 전부일 정도로 영호남간을 철도로 이동하는데 크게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목포, 광주, 경주, 포항간은 영원히 철도로 이동하는 환경이 정말 열악하기만 할 수밖에 없을까요? 미래에는 달빛철도가 신설됩니다. 광주에서 대구간을 바로 이어주는 철도 노선으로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의 광주 대구선으로서 신규 사업으로 반영된 경전선에 이은 영호남간 일반 철도입니다. 기본적으로 2030년에 개통할 목표를 가지고 단선으로 건설하지만 올해 1월에 발표된 소식에 따르면 당초보다 1년 빨리 2029년에 개통하는 방안이 추진, 정부 부처와 협의해서 복선화 반영도 병행 추진한다는 대구광역시의 설명이 있었습니다. 1개월 뒤에는 달빛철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이 제정되었고 오는 8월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략적인 경로는 광주 대구 고속도로가 가는 방향과 유사해서 광주 대구 간을 철도로 이동할 때 오송역을 통한 환승 없이 이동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목포, 광주, 경주, 포항간은 달빛철도를 통해 이동 경로 단축에 도움은 받을 수 있겠으나 달빛철도를 경유해서 목포, 광주, 경주, 포항 구간에 열차가 직결 운행을 하지 않는다면 중간역에서 열차를 바꿔 타야 할 수 있어 고속 시외버스에 비하면 간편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복선화 반영 병행 추진을 한다고 하지만 단선으로 추진한다는 것을 기초로 이야기를 하자면 노선이 단선이라면 복선일 때보다 운행할 수 있는 차량 운행 편수가 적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운행하는 열차가 투입되어도 배차에 의한 이용 가능 시간대 폭이 넓지 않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미 한국철도 운행 노선에선 천안, 장항, 익산 간 장항선과 같은 사례가 있는데 장항선도 주요 시를 몇몇 지나가긴 하지만 관광열차 제외 무궁화호와 새마을호 초갑 14편 운행 중으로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버스에 비해서도 부족하지 않은 배차량이 나와야겠지만 반대가 된다면 고속 시외버스 병행 이용을 생각해 봐야 하는 일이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